위대한 개츠비 칠 장 열아홉 번째 영상입니다. 탐의 일행은 플라자 호텔에서 방을 빌려서 칵테일을 마시고 있는데 날이 너무 더워서 모두가 신경이 예민합니다. 그러는 가운데 탐과 개츠비의 설전이 벌어지게 됩니다. As Tom took up the receiver, 탐이 수화기를 집어들었을 때 지난 영상에서 데이지가 탐한테 전화해서 얼음 좀 식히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탐이 얼음을 식히려고 전화기를 집어든 거예요. The compressed heat exploded into sound. Compressed, 과거분사 수동의 뜻이죠. 꾹 눌려진 더위가 폭발해서 소리가 됐어요. 사람을 짓누르는 듯한 더위 속에서 갑자기 어떤 소리가 들리기 시작한 겁니다. And we were listening to the portentous chords of Mendelssohn's Wedding March. 여기 Mendelssohn's Wedding March는 멘델스존의 결혼행진곡이죠. 멘델스존이 영어에서는 멘델슨이라고 발음이 돼요. 우리는 멘델스존의 결혼행진곡의 불길한 화음을 듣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어떤 소리가 뻥 하고 터져 나왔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 이게 무슨 소리지 하고 귀를 기울였어요. 그래서 listen이에요. 들어보니까 멘델스존의 결혼행진곡이었다는 겁니다. From the ballroom below. 그 결혼행진곡은 아래층에 있는 무도회장에서부터 흘러나오는 음악이었어요. 멘델스존의 결혼행진곡은 지금도 결혼식에서 제일 많이 쓰이는 음악입니다. 이렇게 경쾌한 음악이잖아요. 그런데 닉은 이 음악을 불길한 화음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지금 위기에 처해 있는 탐과 데이지의 결혼 생활이 떠올라서 축복의 의미가 담긴 결혼 행진곡이 불길한 화음으로 들리는 겁니다. 이거는 닉의 느낌이기도 하고 앞으로 전개될 상황에 대한 암시가 담긴 작가의 복선이기도 하죠. 정리하겠습니다. 탐이 수화기를 집어들었을 때 짓누르는 듯한 더위를 뚫고 어떤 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우리는 아래층의 무도회장에서 들려오는 멘델스존의 결혼행진곡의 불길한 화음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넘어갑니다. Imagine marrying anybody in this heat. 이 더위 속에 누구랑 결혼한다는 걸 상상해봐. 상상만 해도 끔찍하다는 얘기죠. Cried Jordan dismally. 졸단이 침울하게 소리를 높였습니다. Still, I was married in the middle of June. 여기서 still은 그래도 하기사 이런 뜻이에요. 하긴 나도 유월의 중순에 결혼했었지. Daisy remembered. 데이지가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Louisville in June. 루이빌은 켄터키주의 북쪽에 있는 도시예요. 여기가 약간 남쪽이고 내륙 지방이라 여름에 굉장히 덥다 그래요. 루이빌에서 유월 달에 결혼했다는 거는 데이지가 결혼할 때도 지금처럼 굉장히 더웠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Somebody fainted. 얼마나 더웠는지 어떤 사람은 기절했어요. Who was it fainted, Tom? Fainted 앞에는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돼서 it를 가리키고 있어요. 기절했던 그 사람이 누구죠, Tom? 정리하겠습니다. 이 더위에 결혼한다는 걸 상상해봐. 졸단이 침울하게 소리를 높였습니다. 하긴 나도 유월 중순에 결혼을 했지. 데이지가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유월에 루이빌에서 말이야. 어떤 사람은 기절을 했다니까. 기절한 사람이 누구죠, 탐? 넘어갑니다. Biloxi, he answered shortly. 탐이 짤막하게 대답했습니다. A man named Biloxi. 자, 여기는 named 앞에 관계대명사 비동사가 생략이 돼 있고 그 관계대명사가 a man을 가리키면서 named Biloxi 이렇게 이어지는 거죠. Was named 수동태, 빌락시라는 이름이 붙여진 a man, 어떤 남자였었지. Biloxi Biloxi. 이 블락스는 빌락시의 별명이에요. 별명이 블락스였던 빌락시였어. And he made boxes. 빌락시는 박스를 만드는 사람이었거든. 이 사람이 박스를 만드는 사람이라서 블락스라는 별명이 붙었던 겁니다. That's a fact. 맞아, 틀림없이 그 사람이야. And he was from Biloxi, Tennessee. 그리고 그 사람은 테네시주의 빌락시 출신이었어. 미국에서는 동네 이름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주 이름이 나오는 건데 이 사람 이름이 자기 살던 동네하고 똑같아요. 그런데 이 빌락시라는 동네는 테네시에 있질 않아요. 빌락시라는 도시는 미시시피에 있습니다. 빌락시가 자기 고향을 엉터리로 말했든가 데이지가 잘못 기억하고 있든가 둘 중에 하나겠죠. 여기는 넘어갈게요. They carried him into my house. 사람들이 그 빌럭시를 우리 집으로 운반해 왔어요. Appended Jordan. 졸단이 덧붙여 말했습니다. Because we lived just two doors from the church. 왜냐하면 우리가 교회에서부터 문 두 개, 즉 두 집 떨어진 곳에 살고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아마 이 결혼식도 교회에서 열렸었나 봐요. 그런데 그 결혼식에서 사람이 기절을 하니까 교회에서 제일 가까운 졸단의 집으로 운반을 했다는 겁니다. And he stayed three weeks. 그랬더니 그 사람이 우리 집에 삼 주를 머물렀어요. 여기 나오는 그 사람은 다 빌락시예요. Until. 이거는 until 이하 할 때까지 해서 거꾸로 올라가지 말고 드디어라고 해서 영어의 어순을 그대로 따라가자고 그랬죠. 이 사람이 가지 않고 삼 주나 눌러붙어 있으니까 마침내 Daddy told him. 아빠가 그 사람한테 말했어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That he had to get out. 그 사람이 나가야만 한다고. 이제 그만 나가달라고 아빠가 부탁을 한 거죠. The day after he left, 빌락시가 떠난 다음 날 Daddy died. 아빠가 돌아가셨어요. After a moment she added. 잠시 후에 졸단이 덧붙였어요. There wasn't any connection. 그 사람 떠난 거하고 아빠 돌아가신 거하고는 아무런 연관성도 없어요. 정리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빌럭시를 우리 집으로 운반해 왔어요. 졸단이 덧붙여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교회에서 두 집 떨어진 곳에 살고 있었거든요. 그랬는데 그 사람이 우리 집에 삼 주나 눌러붙어 있는 거예요. 마침내 아빠가 나가달라고 부탁을 했지요. 그 사람이 떠난 다음 날 아빠가 돌아가셨어요. 잠시 후에 졸단이 덧붙여 말했습니다. 거기엔 아무런 연관성은 없어요. 넘어갑니다. I used to know a Bill Biloxi. 여기 빌 빌락시라는 사람 이름 앞에 a가 붙었죠. 빌 빌락시라는 이름의 어떤 사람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하고 내가 알고 지냈다는 건데 used to는 과거 한때는 그랬지만 지금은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전에 한때는 빌 빌럭시라는 이름의 사람하고 알고 지낸 적이 있었다는 건데 from Memphis. 이 사람이 멤피스 출신의 빌 빌럭시였어요. I remarked. 내가 말했습니다. 이 대화에 닉도 끼어들었어요. 멤피스는 미시시피에 있는 도시예요.
That was his cousin. 졸단이 말을 받았죠. 그 빌 빌럭시는 블락스 빌럭시의 사촌이에요. I knew his whole family history. 나는 그 블락스 빌럭시의 가족사 전부를 알게 됐어요. 앞으로 나오는 그는 다 블락스 빌럭시예요. Before he left. 그 사람이 떠나기 전에 졸단의 집에 삼 주 동안 머물면서 자기 집안 얘기를 다 했나 봐요. He gave me an aluminum putter. 그 사람이 me, 나에게 an aluminum putter, 알루미늄으로 만든 골프채를 줬어요. That I use today. 요즘도 사용하는 골프채를 줬어요. 여기 현재 시제는 반복되는 행위를 나타내고 있어요. 지금도 그 골프채를 자주 쓴다는 거죠. 정리하겠습니다. 나는 멤피스 출신의 빌 빌럭시라는 사람과 한때 알고 지낸 적이 있어요. 내가 말했습니다. 그 사람은 블락스 빌럭스의 사촌이에요. 블락스 빌럭스가 떠나기 전에 내가 그 사람의 가족사를 전부 알게 됐지요. 그 사람은 내게 알루미늄 퍼터를 하나 주었는데 그건 요즘도 내가 자주 쓰는 거예요. 넘어갑니다. The music had died down. 음악이 차츰 잦아들었어요. Had died. 과거 시점에서 이야기하는 현재 완료입니다. 아까부터 음악이 잦아들기 시작해서 완전히 잦아들은 현재를 강조하고 있어요. As the ceremony began. 의식이 시작되면서, 이거는 밑에 층의 얘기죠. 결혼식이 시작되면서 음악이 잦아들은 거예요. And now a long cheer floated in. 그러다가 이제는 긴 환호성이 떠돌다가 들어왔어요. At the window. 창문에서, 아래층에서 나는 환호성 소리가 창문을 통해서 방 안으로 들어온 겁니다. 다음에 followed 이하 문장 끝까지가 이 문장에 어디랑 연결해야 될지가 애매해요. 이런 형태를 그동안에 여러 번 설명했지만 다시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she came back home delighted. 이 문장에서 she came back home까지만으로 충분해요. 그녀가 집에 돌아왔습니다. 부족한 게 없죠. 아주 기뻐한다는 delighted가 어디하고 연결될지 오히려 골칫거리가 됐어요. 이렇게 형용사적인 성격을 가진 말이 문장에서 남아돌 때는 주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보어의 역할을 할 때가 상당히 많아요. 그녀가 집에 돌아왔을 때 상태가 아주 기뻐하는 상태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뜻은 그녀는 아주 기뻐하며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또 he ran out of the house wounded. He ran out of the house 다음에 남는 wounded가 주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보어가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집에서 뛰어나갔을 때 상태가 부상당한 상태였다는 거죠. 그래서 뜻은 그 사람은 부상당한 채로 집에서 뛰어나갔습니다. 자, 이렇게 남는 형용사가 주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보어의 역할을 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문장을 보면 followed 이하 끝까지가 주어인 환호성의 상태를 설명하는 보어가 된다는 겁니다. Followed by intermittent cries of yeah. 자, 여기 of는 동격의 전치사예요. Intermittent cries가 yeah하고 같은 겁니다. 간간히 들려오는 함성이 yeah였던 거죠. 환호성 소리가 yeah라는 함성 소리에 뒤따라졌다는 거예요. And finally by a burst of jazz. 여기는 followed by, followed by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즈의 한바탕 연주가 뒤따라졌다는 거죠. As the dancing began. 댄스가 시작되면서. 자, 이게 미국의 결혼 습관하고 연관이 있는 장면인데 얘네는 예식을 하고 바로 뒤를 이어서 리셉션이라는 걸 하는데 이게 거의 밤을 새면서 술 먹고 춤을 추는 파티예요. 이 점을 염두에 두고 이 문장을 보면 예식이 시작되면서 음악이 잦아들고 엄숙하게 진행이 됐어요. 그리고 긴 환호성이 나왔죠. 예식이 끝난 거예요. 그 환호성이 뭐에 뒤따라졌느냐 하면 첫째, 간간히 예 하는 함성이 있었어요. 이제는 리셉션이 시작된 거예요. 그리고 둘째, 마지막으로 재즈 음악이 울려 퍼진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 followed by, followed by 하니까 수동의 의미가 있어요. 우리말과 달리 영어에서는 수동태를 굉장히 많이 쓰는데 이게 우리 정서하고 안 맞아요. 심지어는 수동태 때문에 뜻이 헷갈릴 수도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The man was followed by a dog 이런 문장이 있다면 그 사람은 개 한 마리에 의해서 뒤따름을 당했다. 이러면 말도 이상하지만 누가 먼저 갔다는 건지가 헷갈린다는 거죠. 이럴 때는 이 문장을 능동으로 고쳐서 A dog followed the man 이래버리면 간단해요. 개 한 마리가 그 남자를 쫓아갔습니다. 말도 자연스럽고 누가 먼저 갔는지가 확실하죠. 개가 그 남자를 따라간 거니까 앞에 간 건 그 남자입니다. 자, 다시 우리 문장으로 와서 순서를 살펴보면 환호성이 길게 이어졌고 그 다음에 예 하는 함성이 간간히 들렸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재즈 음악이 터져 나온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의식이 시작되면서 음악은 차츰 가라앉았고 이제는 긴 환호성이 창문을 통해 우리 방으로 들어왔는데 그 뒤를 이어 간간히 예 하는 함성이 들린 후에 마지막으로 댄스가 시작되면서 재즈 음악이 울려 퍼졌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